노상원 전 사령관의 수첩에는 수백 명의 이 수거 대상을 어떻게 처리할지에 대한 구체적인 실행 계획도 적혀 있었습니다. 내국인을 사용하면 수사를 피하기 어렵다면서 보안 대책을 마련해 북한과 비공식 접촉하고 대신 무엇을 내줄 것인가라며 북한을 끌어들일 계획까지 세웠던 흔적도 확인됐습니다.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은 체포한 이들을 보낼 장소로 연평도와 제주도를 지목했는데 특이하게도 곧이어 이송 중 사고라고 적은 걸로 확인됐습니다. 가스,폭파, 침몰, 격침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수첩 뒤쪽엔 좀 더 구체적인 실행 계획이 담겼습니다. 장소를 GOP 최전방 부대와 비무장지대, 바닷속, 연평도 등 무인도, 민통선 이북으로 구분했는데 실미도 등 무인도와 GOP, 민통선 이북에 수용한 뒤 자체 사고 처리한다거나 GOP상에서 수용시설의 화재 폭파, 외부 침투 후 일처리, 사살, 수류탄 등이라고 적은 걸로 파악됐습니다. 심지어 전직 대통령까지 체포 후 사살한다는 계획을 노골적으로 세운 겁니다. 종북 반국가 세력 척결을 비상계엄의 명분으로 삼았던 이들이 뒤로는 자신을 반대한다는 이유로 대한민국 국민을 살해할 계획을 세우고 심지어 북한을 끌어들여 감추려 했다고 노상원 전 사령관의 수첩은 말하고 있습니다.